두피 뒤통수에 뾰루지가 지속적으로 생기진 않으시는가요? 심하면 통증도 생기고 뿐만 아니라 각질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뒤통수 트러블 개선 방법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발부자로 만들어드리는 셀비오하남미사점 이주연 원장입니다. 하루 종일 신경 쓰이고 나도 모르게 뒤통수로 손이 가고 간혹가다 큰 뾰루지가 올라오면 아프기도 하고 피도 나고 그러잖아요. 어, 뒷목 트러블로 인해서 센터를 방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셀비오에서 사용하는 많은 방법 중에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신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상당한 효과를 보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뒤통수 트러블을 개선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각질과 피지를 스케일링을 통하여 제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 두피 트러블은 모공의 표면에 각질이 쌓이고 피지선이 활발해지면서 피지가 과다하게 나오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각질에 붙어 모공을 막거나 모공 안으로 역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모공 안에서 염증이 생겨 올라오는데요. 이때는 모공을 막는 각질과 과도한 피지를 스케일링을 통하여 제거해 트러블을 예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더보기 설명문에 링크를 참고하세요. 두 번째 방법은 잠을 많이 자는 것입니다. 피지선이 활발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몸에서 분비되거나 남성 호르몬이 과다해질 때인데요. 어, 잠을 적게 자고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발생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남성 호르몬과 같이 유분을 과다하게 만들어 내기 때문에 트러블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멜라토닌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해줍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숙면을 취하시면 좋습니다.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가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목 뒤에 경혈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흔히 지루성 두피염은 피지가 상대적으로 많이 분포하는 정수리 위주로 일어나는데요. 왜 뒤통수에 뾰루지가 올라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뒷목에 경혈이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막혀있는 경혈은 목 뒤에 풍지와 아문혈점입니다. 여기가 막혔을 때 느껴지는 공통적인 증상은 어깨부터 뒤통수까지 단단하게 뭉쳐있고 평소 목결림이나 열감 현상을 느끼십니다. 막힌 경혈은 목 스트레칭법을 통해 풀 수 있습니다. 뒷목과 가슴에 시원한 느낌을 주는 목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와 등을 세워주시고 양손을 깍지 껴서 뒤통수에 고정해주시는 팔은 가급적 뒤쪽으로 쭉 활짝 펴주고 팔과 가슴을 편다는 느낌으로 해주신 상태에서 뒷목을 뒤로 제껴주세요. 오 초 유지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뒷목과 등을 시원하게 해줄 겁니다.
첫 번째는 허리와 등을 세워주시고 양손에 깍지를 껴서 뒤통수에 대고 양 팔꿈치를 얼굴 쪽으로 최대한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양손으로 머리를 지그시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섯을 세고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이 동작은 머리에 이 뒤에 있는 후두근 그리고 판상근, 등에 있는 승모근 스트레칭을 해주는 동작입니다. 등과 뒷목이 이렇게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각질과 피지를 스케일링을 통해 제거해주고 잠을 충분히 주무시고 또 목 뒤 경혈을 풀어주는 목 스트레칭까지 세 가지 방법으로 뒤통수 트러블에 셀프 관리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